집중하는 사람일수록 결국 공간 전체를 바꾸는 힘을 갖게 됩니다. 꼭 식탁 의자의 용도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지금 집안에 중심이 없는 공간이 있다면 그 자리에 딱 하나의 포인트 체어를 두는 걸 추천합니다. 의미 없는 자리, 가구로도 채워지지 않는 자리, 거기에 세레나 하나 툭 놓아보세요. 생각보다 훨씬 많은 게 바뀝니다. 시선이 머물고 공간에 무게가 생기고 그 자리에 앉고 싶어지는 이유가 생깁니다. 우리는 생각보다 공간의 에너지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. 공간이 따뜻하면 말도 더 부드러워지고 공간이 예쁘면 하루가 좀 더 흐뭇해집니다. 좋은 의자는 단지 앉는 것이 아니라 기분을 바꾸는 겁니다. 인지심리학에서는 환경 자극 하나가 사람의 감정 반응을 바꾼다고 말합니다. 하나의 오브제, 하나의 가구가 주는 안정감이 그 사람의 루틴, 말투, 생활 방식을 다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공간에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나요? 답은 늘 작은 변화 하나입니다. 그게 바로 세레나 같은 의자입니다. 가구 스케치가 만든 하루의 온도를 바꾸는 의자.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세레나 체어를 만나보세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세레나 외에도 다른 의자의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구스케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살면서 느낀 한 가지 확실한 건 공간은 단순히 넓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넓어도 분위기가 안 살아나면 그저 허전하기만 하고 작아도 무드가 있으면 그 자리가 가장 편해집니다. 신혼 초 좁은 집에 살던 시절 저는 집을 꾸미고 싶었지만 가구 하나 바꾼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. 그런데 무심코 식탁 의자 하나 툭 놨더니 분위기가 정말 미친 듯이 살아났습니다. 똑같은 공간인데 기분이 다르게 느껴졌어요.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우리 집엔 뭘 놔야 할지 모르겠어요. 집 꾸미고 싶지만 나중에 큰 집으로 이사가면 그때나 하지 뭐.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. 그런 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정말 의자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공간의 분위기와 에너지가 어떻게 달라지는지. 안녕하세요. 가구스케치입니다. 우리는 자꾸 뭘 더 채우려고만 합니다. 쿠션을 사고 테이블 러너를 사고 조명도 바꿔보지만 집 분위기가 이상하게 안 살아나는 이유. 그건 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.
공간에는 시선을 끄는 하나의 포인트가 필요합니다. 그게 바로 의자 한 개일 수 있습니다. 식탁 의자 네 개 전부 무채색에 비슷한 형태라면 아무리 비싼 조명을 달아도 밋밋해 보입니다. 하지만 딱 하나, 형태가 다른 포인트 의자를 넣으면 이 집 뭔가 감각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. 오히려 뭔가 더 산뜻하고 고급스러워 보여요. 세레나는 그 중심이 되어주는 의자입니다. 고급 마호가니 원목으로 짜여진 프레임, 유려한 곡선과 수작업 조각 디테일, 묵직한 블랙 시트와 짜임새 있는 밸런스. 딱 한 자리에만 둬도 공간의 품격이라는 단어가 생깁니다. 사람의 시선이 머무는 곳이 공간의 중심이 됩니다. 그리고 의자는 공간에서 가장 시선을 쉽게 잡을 수 있는 가구입니다. 앉는 자세의 등받이 높이, 곡선의 형태, 질감, 이 모든 것이 분위기를 결정짓는 요소가 됩니다. 세레나의 곡선은 딱 그 공간의 무게 중심을 잡아줍니다. 조각 디테일은 클래식한 깊이를 만들어주고 마호가니의 광택은 빛을 머물게 해요. 어떤 조명, 어떤 벽지와도 그 공간을 고급스럽게 정리해줍니다. 의자 하나 바꾼다고 뭐가 그렇게 달라지나요? 맞아요. 보통은 의자 하나 바꾸는 게 무슨 대수냐고 생각하죠. 근데 그게 바로 작은 변화는 의미 없다는 착각입니다. 가장 확실한 변화는 큰 걸 바꾸는 게 아니라 중심을 바꾸는 것입니다. 작은 변화에 집중하는 사람일수록 결국 공간 전체를 바꾸는 힘을 갖게 됩니다. 꼭 식탁 의자의 용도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지금 집안에 중심이 없는 공간이 있다면 그 자리에 딱 하나의 포인트 체어를 두는 걸 추천합니다. 의미 없는 자리, 가구로도 채워지지 않는 자리, 거기에 세레나 하나 툭 놓아보세요. 생각보다 훨씬 많은 게 바뀝니다. 시선이 머물고 공간에 무게가 생기고 그 자리에 앉고 싶어지는 이유가 생깁니다. 우리는 생각보다 공간의 에너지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. 공간이 따뜻하면 말도 더 부드러워지고 공간이 예쁘면 하루가 좀 더 흐뭇해집니다. 좋은 의자는 단지 앉는 것이 아니라 기분을 바꾸는 겁니다. 인지심리학에서는 환경 자극 하나가 사람의 감정 반응을 바꾼다고 말합니다. 하나의 오브제, 하나의 가구가 주는 안정감이 그 사람의 루틴, 말투, 생활 방식을 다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공간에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나요? 답은 늘 작은 변화 하나입니다. 그게 바로 세레나 같은 의자입니다. 가구스케치가 만든 하루의 온도를 바꾸는 의자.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세레나 체어를 만나보세요.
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세레나 외에도 다른 의자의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구스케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살면서 느낀 한 가지 확실한 건 공간은 단순히 넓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넓어도 분위기가 안 살아나면 그저 허전하기만 하고 작아도 무드가 있으면 그 자리가 가장 편해집니다. 신혼 초 좁은 집에 살던 시절 저는 집을 꾸미고 싶었지만 가구 하나 바꾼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. 그런데 무심코 식탁 의자 하나 툭 놨더니 분위기가 정말 미친 듯이 살아났습니다. 똑같은 공간인데 기분이 다르게 느껴졌어요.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우리 집엔 뭘 놔야 할지 모르겠어요. 집 꾸미고 싶지만 나중에 큰 집으로 이사가면 그때나 하지 뭐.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. 그런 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정말 의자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공간의 분위기와 에너지가 어떻게 달라지는지. 안녕하세요. 가구스케치입니다. 우리는 자꾸 뭘 더 채우려고만 합니다. 쿠션을 사고 테이블 러너를 사고 조명도 바꿔보지만 집 분위기가 이상하게 안 살아나는 이유. 그건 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. 공간에는 시선을 끄는 하나의 포인트가 필요합니다. 그게 바로 의자 한 개일 수 있습니다. 식탁 의자 네 개 전부 무채색에 비슷한 형태라면 아무리 비싼 조명을 달아도 밋밋해 보입니다. 하지만 딱 하나, 형태가 다른 포인트 의자를 넣으면 이 집 뭔가 감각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. 오히려 뭔가 더 산뜻하고 고급스러워 보여요. 세레나는 그